자, 요거는 또 요즘에 한참 취나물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쌉싸름하면서도 또 이거 무쳐서 볶아 먹으면 또 취나물도 또 한 밥도둑 하잖아요. 그래서 이 취나물을 뜯어서 왔습니다. 요거를 이제 맛있게 또 삶아서 양념해서 볶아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나물은 칼슘도 많고 칼륨 그것도 많고 단백질도 많고 그래갖고 그 콜레스테롤이 높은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은 콜레스테롤도 이렇게 낮춰주는 그런 효과도 이 취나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이 끓으려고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네요. 여기다가 취나물을 푹 넣고 삶아 보겠습니다. 푹 넣고 푹 삶을 겁니다. 얘는 음, 한번 휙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취나물이 어느 정도 삶아졌으면은 이걸 이제 찬물에다가 깨끗이 헹궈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취나물이거든요. 찬물로 이제 깨끗이 씻으면서 헹굴 거예요. 이거는 취나물을 삶아서 깨끗이 헹궈서 꽉 짠 거거든요. 이게 여기에다 양념을 할 겁니다. 일단 취나물을 먹기 좋은 크기로 또 썰어줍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자, 이렇게 취나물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볶아야 할 냄비에 아예 담았습니다. 담았으면은 여기에다가 파와 마늘 넣습니다. 파 마늘은 취향을 그대로 느끼고 싶다 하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간은 소금 간으로 할 건데요. 맛소금. 이 맛소금은 취나물 양에 맞춰서 너무 짜지 않게 맛소금으로 간을 할 겁니다. 이걸로 한 반 큰술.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은 듬뿍 듬뿍 넣어줍니다. 참기름. 그리고 깨소금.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해서 바로 버무려서 바로 드셔도 되는데, 저는 더 맛있게 먹으려고 이 상태로 한 번 더 기름에다 볶아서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식용유에다가 볶아서 먹으려고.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제 입맛에는. 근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쳐만 드셔도 돼요. 그거는 각자 취향에 맞게. 자, 이렇게 놓고 식용유, 식용유를 한번 듬뿍 둘러줍니다. 듬뿍 한 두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볶아줍니다. 기름에다 이렇게 볶아줘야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맛소금을 아까 충분히 넣었는데 그래도 싱거울 수가 있어요. 이게 취나물이 많아서. 그럴 때는 집간장을 조금만 넣어줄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맛있게 볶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간을 볼게요. 이렇게 간을 봐서 싱거우면 맛소금 계속 넣으면 느끼할 수가 있으니까 이때는 집간장을 넣어주면 됩니다. 근데 맛을 봤더니 싱겁지는 않네요. 그래서 간은 안 할 겁니다. 아까 그 맛소금 간으로 땡! 한 번 더. 이번에는 줄기. 오, 요거. 이번엔 요거. 이거를 통째로 바꿀게요. 음. 자, 이제 취나물도 맛있게 볶아졌으니까 그릇에다가 담아 놓으면은 취나물 볶음 완성입니다. 네, 그릇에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취나물을 열심히 따와서 열심히 삶아서 씻어서 양념해서 열심히 볶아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정말 알칼리성 식품으로서 항암 효과도 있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도 취나물이 참 좋답니다. 여러분들도 취나물 맛있게 많이 드세요. 진짜 요즘에 이렇게 눈만 돌리면은 취나물이 막 보이잖아요. 열심히 뜯어다가 맛있게 맛있게 많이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취나물이라고 향이 엄청나다 얘. 아주 새소리가 장난 아니네.